오! 안녕하세요. 플래닛티비의 린지입니다. 일단 이건 돈이고 얘는 아 오늘의 미션은 삼 분 안에 장갑을 끼고 돈 세기 같은데, 자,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
오늘 미션 성공하실 수 있으실까요?
일단 금액이 별로 많지가 않아요. 이거를 낀 상태에서 돈을 세면 어떤 느낌인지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 무난하게 잘 세진다고 하면은 삼 분 안에 이 정도 돈은 세질 것 같아요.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일단 돈을 어느 정도 가지고 오고요. 연습해볼까? 어, 세진다, 세진다. 잘 세진다, 잘 세진다. 자, 그러면은 시작! 된다, 되네. 오! 음, 조금 막 놓치는 건 있는데 어, 약간, <laughs> 약간 좀 굉장히 좀 불편해요. 얘네들이 손에 돈이 착 달라붙는 건 맞는데 돈이 넘어가야 되는데 넘어가지 않고 자꾸 손에 남아있네요. 자, 이 분, 음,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침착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너무 이기려는 욕심으로 지금 <laughs> 마음이 너무 앞섰어요. 자, 다시 지금 이렇게 수다 떨 시간이 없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백만 원이에요, 지금. 이백오십만 원이에요. 삼 분 안에 이백오십만 원 장갑 끼고 세기 성공입니다. 그러면 한번 이백오십만 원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이백오십만 원 맞죠? 제가 넣어보겠습니다. 백만 원, 지금 이백만 원 정도 됐고요. 마지막. 어? 잠깐, 지금 이백십구만 원이라고요? <laughs> 어째서 삼백만 원이 됐죠? 저 아까 이백오십만 원이라 한 거 맞죠? 그 사이에 오십만 원 더 넣으신 건 아니죠? 이럴 수가. 이럴 수가. 내가 암산을 잘못한 것 같아요. 센 건 잘 셌는데 암산을 잘못한 것 같아요. 어쨌든 그래도 재밌네요. 되게 생각 안 하면서 <laughs> 그냥 세니까 재밌어요. 맨손보다 사실 장갑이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집에서 한번 고무장갑으로 한번 도전해보세요. 이거 말고 고무장갑 끼고 한번 해보세요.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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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고무장갑을 준비해달라는 <laughs> 얘기는 아니고요. 자, 아, 아, 약간 여기 빨판 있잖아요. 이게 더 깔끔해요. 근데 사실 그런 느낌보다는 아, 얘가 손에 더 착 감긴다. 저 이제 너무 잘 세지 않아요? 이제 안 보고도 셀 수 있어. 많이 발전했죠? 암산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<laughs> 지금까지 플래닛티비의 린지였습니다. 안녕!